이재명이 본인 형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키지 않았다라고 했다가 허위사실 공표로 대법원까지 갔었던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때 대법원에서의 판결은 칠 대 오로 파기환송됐었죠. 여기서 다섯 명이나 되는 대법관이 유죄로 본 이유는 잘 알려지지 않았었는데요. 판결문에 뭐라고 써서 남겨놨냐 하면요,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피고인은 자신의 지휘와 감독을 받고 있는 관할 보건소장 등에게 갑에 대한 정신병원 강제 입원을 지시하고 독촉한 사실이 인정됨에도 라고 썼습니다. 인정된대요. 이재명은 강제 입원시킨 거 아니다. 그걸 직접적으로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다 라고 했었죠. 심지어 정신병원에 입원시킨 것은 형수와 조카였다 라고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에서 다섯 명의 대법관은 이재명이 정신병원 입원 절차에 관여한 사실이 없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밖에 없게 발언한 건 허위사실 공표가 맞다 라고 한 겁니다. 관여했다는 게 인정되는 거니까 관여하지 않았다라고 말하는 건 거짓말이 맞다는 거죠. 당시에 권순일 대법관이 소극적인 거짓말은 거짓말이 아니다 라고 판시한 것과는 너무 다르죠. 근데 세상에 소극적인 거짓말도 있네요. 거짓말은 그냥 거짓말 아닌가요? 그나저나 강제 입원 안 된다고 했던 보건소장은 왜 딴 데로 보낸 거죠? 치료가 필요 없다는 평가 문건은 왜 그렇게 여러 번이나 치료가 필요하다는 쪽으로 수정하라고 재촉했어요? 다시 또 궁금해지는 부분은 이재명이 고 김문기 씨를 모른다거나 골프를 치지 않았다거나 하는 말들 역시 소극적인 거짓말에 들어가는 건가요?